단풍이 시작되는 충주호의 아름다운 풍광을 보기 위해 유람선이 쉴 새 없이 다니는 길목에 장어특공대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백신들 다 맞으셨죠? 예. 자, 언제 맞으셨습니까?
전 삼 주 됐습니다.
아유, 야.
세 달 됐어요. 오, 넘었습니다.
세 달? 오. 삼 주, 한 달.
그동안 코로나 방역 때문에 함께 모이지 못했던 답답함이
아, 저도 삼 주, 다 삼 주네. 저도 삼 주 됐는데.
거의 비슷하네.
조금은 풀어지는 듯한 기분입니다.
예, 저도 삼 주 됐거든요.
어.
아직 백신 안 맞은 사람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다 맞죠. 예.
다, 맞, 다 맞았습니다.
예. 자, 올 한 해 일 년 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습니까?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이 인, 삼 인 이렇게 찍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같이 뭉쳐서 있는 건 처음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근데 이렇게 찍다 보니까 오늘이 아쉽게도 마지막 촬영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장어의 움직임도 둔해지고 산속 야영도 힘들어져서 일 년에 육 개월씩만 하는 촬영이 벌써 올해 마지막 해가 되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자, 오늘 이 기운을 받아서 오늘 각자들 장어를 한 수씩 캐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멋있는 그림 한번 만들어주는 게 어떻습니까?
예, 예.
여러분, 마지막 촬영입니다. 파이팅 합시다!
가자! 빨리 가라, 앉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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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락 하나씩 가져가세요.
본부석에서 준비한 도시락과 간식을 들고 흩어지는 대원들의 얼굴이 대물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기되어 있습니다. 시끌벅적하던 대원들이 보트를 타고 흩어지고 미리 봐둔 자리에 낚싯대를 세팅합니다.
대표님, 어신기를 만드신 동기가 무엇입니까?
네. 밤새도록 초리대를 보고 낚시를 하다 보니 아침에 너무 피곤했습니다.
아! 딩동하면 달려가는 어신기를 개발하신 분이 이분이셨군요.
그래서 어신기를 개발하셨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송수신 거리가 어느 정도 됩니까?
낚싯대와 거리가 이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도 송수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안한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대표님 덕분에 아주 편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개발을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일로 이동을 해서 빼죠. 그런 다음에 바늘을 하나 빼서 이게 여기 관통이 돼 있어요.
스카이 대장에겐 지인들이 낚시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하는 물품을 많이 가져다 줍니다.
네, 그래서 일로 바늘을 미는 거죠. 밀어서
지금은 석범 씨에게 새우를 쉽게 끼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뺍니다. 빼서 아, 현지인이 어제 이 건너편하고 요 앞에 바퀴뿌리하고 이쪽 사, 예, 대물 잡기 위해서 좀 조금 강도를 좀 센 걸 썼어요.
대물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라면 도움이 될 수 있는 장비나 미끼 등을 구해 대원들에게 전달하고 팀 전체 조과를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는 스카이 대장입니다.
네. 오늘은 미끼를 세 가지를 쓰겠습니다.
들은 이야기가 하도 많아서 미끼를 세 가지로 써보려는 스카이.
흰다리, 흰다리 새우하고 말지렁이. 예, 지렁이 꽂이도 아주 예쁘게 나옵니다.
피딩 타임이 되고 봉대가 먼저 캐스팅을 시작합니다.
끝에 거야?
오늘 본부석에는 봉대와 무상 그리고 달인애가 함께하기 때문에 줄이 엉켜 피해를 주지 않도록 잘 살펴야 합니다.
알아, 아시, 아십니까?
산중에는 어둠이 빨리 찾아옵니다.
분명히 카메라 준비, 카메라 준비, 카메라.
어신을 느낀 유리씨가 달려갑니다.
준비하고 있어.
확실한 어신을 기다리던 석범씨가 재빠르게 낚아챕니다.
와.
물살을 가르고 다가올 때는 분명 장어였는데 들어올리자마자 메기로 변했습니다.
에이, 메기. 깜짝아. 군뱅이 먹었네.
어. 와, 오늘 첫수는 빵빵한 맥입니다.
어, 신기하다. 메기 잡았다.
그지?
어.
걸었어.
어둠 속에서 하얀 배를 드러내고 장어가 올라옵니다.
아, 축하합니다, 형님.
자,
오늘 첫 장어를 스카이가 올렸습니다.
좋다.
장어입니다. 아, 귀엽네요. 그래도 첫 수 방생하겠습니다. 말지렁이 나왔다, 말지렁이.
말지렁이 미끼에 나온 장어입니다.
이 동네 들어가서 날씬하네.
비교적 이른 시간에 장어가 나왔으니 오늘 밤은 굉장히 희망적일 것 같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온다, 온다.
순간적으로 낚아챈 낚싯대 무게가 느껴집니다.
걸었어? 왔다, 왔다, 걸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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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 이제.
뭐야?
아, 빨리.
약해? 야, 작아, 작아, 그래도?
장어가 힘을 빼고 올라오면 도망간 걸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삼백 담아다. 뭐야?
손끝으로 느껴지는 감각으로 장어가 눈으로 보일 때까지 여러 생각이 지나갑니다.
자, 야, 작아다. 작아다, 하나. 자, 축하한다.
아이고, 예.
아, 욕 봤다.
아, 그래도 요놈 오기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칠 분입니다. 아, 좋습니다.
어,
아직 시간 많으니까 좀 더 큰 걸 한번 보자.
예. 그래.
오케이.
계속 희망이 좋아집니다.
오케이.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렁이지?
지렁입니다, 형님.
이놈도 지렁이 물고 나온 걸 보면 오늘은 지렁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미끼가 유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밑에 밑밥을 내가 지금 투반을 채비거든요.
음. 가져가니잖아.
위에, 위에, 위에는 지렁이 꼽아놨었고, 밑에는 내가 장글, 원글 던지려고 추를 좀 큰 걸 해가지고, 아까 그, 예, 대하, 그걸 꼽아놨었는데, 큰 적도 없습니다, 형님.
응. 응. 새우. 어, 어. 흰다리 새우.
분명 지렁이 미끼를 물고 장어가 나왔는데 아랫바늘에 미끼로 쓰인 새우가 사라진 것이
이, 그렇다고, 그렇다고 입질 온 것도 아니거든요.
응.
아리송합니다.
다시 재도전하겠습니다.
거리가?
그리고 여기 한, 거의 한 칠십 미터 날아갔습니다.
오늘 장어가 나왔던 조건을 비슷하게 맞추어 계속 공략해보면 승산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입질은 제일 먼저 왔는데 <laughs> 요 스카이하고 공대는 벌써 이미 한 마리씩 나오고 나는 왜 안 나오는 거야?
본부석에서 입질을 못 받은 한 사람, 무상이 초조한 눈빛으로 초리대를 바라봅니다.
잔챙이 입질인가? 참 미치겠네.
제발 한 마리 나와줘라.
제일 먼저 입질을 받았지만 초저녁에 방심하고 깜빡 잠이 들어버린 무상은 이제야 후회가 됩니다.
아, 스카이.
어.
근데 좀 큰 거 나왔니, 봉대는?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어, 그냥, 그냥.
아, 깜빡 조르냐고 봉대 나오는 것도 못 봤어?
어, 그랬어.
어?
어.
아유, 이백오십 잡느냐 안 잡는다.
응.
알아, 내가 이제 큰 걸 내가 이제 한다.
<laughs>
한다. 한 방에 한다, 한 방에.
그래. 아이, 기회는 있어.
말을 걸어하면 안 되지, 형님. 섭하지?
<laughs>
무상의 한마디에 봉대가
안 하게 정도는 아니잖아.
아, 또, 그것도 참네.
발끈합니다. 장어 낚시에서는 일단 장어를 낚아올린 사람이 목소리가 커지게 마련입니다.
이, 이, 시, 이 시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힘들지. 그래도 뭐 나온 것만으로도 감지덕지. 그래도 시... 일단 앉아봐. 응? 일단 앉아봐.
근데 뭘 준비해 온다는 거야?
어, 일단 앉아봐. 작전 타임.
스카이가 동료들의 의견을 듣고 싶어 자리를 마련합니다.
앉으라고요? 아, 앉아봐. 이제 앉아봤어요. 이제 예배 해보소, 그래.
지금 보니까 예, 근거리보다 원거리가 나와.
저하고 형님은 좀 멀리 던졌잖아요.
응.
아까 형, 형님 던진 거 보니까 전부 다 앞 한 사십 미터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랬어.
각자 탐색을 하고
너는 좀 멀리 던져봐.
이제 지금 이제 미끼 갈기
입질 패턴에 대해 느꼈던 생각을 모아보면 그 속에 답이 있습니다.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너 울지렁이잖아.
형님은 저번 주에 보니까 뭐 포포 형님은 자기만의 특제 소스라고 만들어놨다고.
그래도 안 나왔잖아. <laughs>
특제도, 특제도 가져오면 뭐해?
대물에 대한 열망으로 별의별 미끼를 달아보지만 오늘도
물에만 이게 좋은 거야. 그치? 계속 이어지는 거야,
그래서 일단 나오는 게 지렁이 나오니까
결론은 기본적인 방법으로
음.
지렁이로 말지렁이로 들어가면 무조건 맞는 것 같습니다.
성실하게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나중에 난 가지 재니까 양, 양쪽 다 쓸게.
마지막 촬영인 오늘 꼭 대물을 잡아보고 싶은 봉대는 낚싯대 옆을 떠나지 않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좀 말지렁이에서 미끼가 좀 들어와서요. 아, 말지렁이에서 좀 입질을 봐서 지금 음, 이 차는 전체적으로 말지렁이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스카이 역시 부지런히 미끼를 갈아주며 늦가을의 산중추위를 견뎌내고 있습니다. 무전으로 여기저기에서 대원들의 조과 소식이 날아옵니다. 일의 정밀과 거창하니 여러 마리의 작은 장어를 낚았다는 무전이 대원들을 긴장시켰고 막잡아의 제법 큰 사이즈의 장어 소식은 대원들의 선잠을 깨웠지만
야, 입질이 그렇게 크게 했는데?
너무 늦었나 내가?
가을이 가기도 전에 겨울이 오는 건지 바람을 동반한 충주호의 추운 날씨는 대원들을 텐트 안으로 끌어들이고 더 이상의 조과 없이 날이 밝았습니다. 어둠이 걷히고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수려한 풍광 속에 물안개가 구름처럼 흘러가는 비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니 신선들이 사는 곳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안개 속을 헤치고 신선처럼 막자바가 본부석으로 왔습니다.
형님 빨리들 와봐요.
바람까지 심하게 불어 텐트 안에 들어가 있던 대원들을 밖으로 불러낸 막자바가 보여준 것은
야, 이거는 작다. 한 킬로 정도 될 겁니다.
이거를 잡았네.
이거는 짠 거다, 형님.
어, 이건 장어다, 장어.
아, 이거는 짠 거다.
어, 좋다. 배 봐라, 배 봐. 아, 노리노리. 황금장어.
어. 커다란 장어.
최고다, 최고.
충주호의 대물장어가 눈앞에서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막자바가 오늘의 장원입니다.
여보야, 부럽다.
아, 진짜 부러워.
아씨,
물속에 많습니다.
아, 이걸 보니까 왜 갑자기 추워지지?
날이 밝으면 장어 낚시는 거두어야 할 시간입니다. 밤새 흩어져서 낚시를 하던 대원들이 본부석으로 몰려옵니다.
참모장님 올 한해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올해 새로 장어특공대에 합류했던 달인애와 참모장 봉대가 다음을 기약하는 인사를 주고받습니다.
야, 강마스터야.
네.
올 한 해 어땠어?
작년의 막내 코코와 올해 막내 강마스터, 그리고 황금박쥐의 풋풋한 인사도 이어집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원래 충주에서 형님이 그래도 조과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형님.
아니야, 다 너희들 덕분에 내가 그래 좋은 거지.
남다른 조과를 자랑하는 거창한 이래저래 초심은 뿌듯한 마음으로 내년에 정말 무언가 꼭 보여주겠다는 다짐으로 서로를 바라봅니다.
음.
참모장 봉대는 고생스러웠던 혹은 즐거웠던 일 년 동안의 순간순간이 너무 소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참모장 봉대입니다. 어, 올 한 해 촬영할 때 우여곡절도 참 많았었는데
그동안 함께했던 형제간보다 끈끈했던 대원들에게 내년을 기약하는 인사를 합니다.
안전사고 없이 마무리할 수 있어서 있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내년에도 보다 좋은 그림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올 한 해 동안 장어특공대를 아낌없이 지원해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스카이 대장이 모두를 대신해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자, 또한 우리 대원들 올 한 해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여기까지 오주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멋진 풍광에 꼭 만나야 할 사람, 우상씨도 인사드립니다.
하루 가고 이틀 가고 세월이 흘러 흘러 벗들의 정이 넘쳐 켜켜이 쌓인 정을 마음에서 가슴으로 흘러 넘치는구나. 아불싸 이별이니 그 정을 어이하고 물안개가 원망스럽구나. 아.
다시 찾아뵐 때까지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피싱 티비.